이천이십삼 년 고이 모의고사 구월 이십이 번 요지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락은 미리 단락 전체적인 구조를 얘기를 할게. 딱 보니까 어떻게 돼 있니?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박스를 이렇게 쳐놨고, 그 다음에 또 형광펜으로 친 부분이 있지. 자, 이 단락이 이제 A는 B다야. A는 B다. 자, A가 이렇게 paraphrasing 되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지. 그러면서 이 A가 어떠하다라는 얘기가 핑크색 형광색 부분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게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보통은 이게 이제 주제인 경우가 많았어. 그지? A는 B다 해가지고 이렇게 읽어버리면 그냥 주제가 나오는데 이 단락은 그렇지 않아. 이 단락은 여기다가 하나를 살짝 더 비틀어 드렸어. 비틀었어. 그러니까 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는 진행하면서 너희들하고 얘기를 할게. 너희들이 이런 공부를 하면서 아, 단락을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펼 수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너희가 이제 배워가는 거야. 그게 이제 독해를 배워가는 거지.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 자, 그리고 참고로 이 요지 문제 같은 경우는 변형 문제로 추천을 한다면 어, 어휘 문제가 괜찮은 것 같아. 어휘 문제. 그래서 어휘 문제 너희가 대비를 잘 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볼게. It's remarkable. 아주 주목할 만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다. 뭐가? That 이하가. That 이하가 뭐냐? 바로 낙관적인 상상이 help, 돕는다는 것. 뭐 하도록? 우리가 relax, 긴장을 풀도록 돕는다는 것. 자, 어느 정도? To such an extent. 자, 그러한 정도까지. 뭐 할 정도로? 그것이 어떤 생리학적 테스트에서, 어, 생리적 테스트에서 나타날 정도까지 우리가 긴장을 풀도록 돕는다 라는 것은 주목할 만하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낙관적인 상상을 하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이제 긴장을 풀게 된다는 거야. 느긋해진다는 거지. 그지? 그걸 실제적으로 어떤 검사를 했을 때도 드러날 정도로 우리가 느긋하게 긴장을 풀게 된다는 거야. 어, 그러면 이때까지 보면 좀 왜 우리가 긴장을 풀고 하는 거니까 좀 좋은 얘기인 것 같아. 그지? 자, 그러면서 계속 갈게. If you want to unwind. Unwind 하면 이게 wind가 이제 묶다 이렇게 이제 unwind 하면 풀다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문맥상 바로 이 unwind가 뭐야? 바로 긴장을 푸는 거야. 만약 네가 긴장 풀기를 원한다면 그럼 뭐 해야 되겠냐? 어? 낙관적 상상하면 되겠지. 자, 근데 볼까? 네가 긴장 풀기를 원한다면 너는 깊은 심호흡을 어, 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사지를 받을 수도 있고 또는 산책을 갈 수도 있다. 어, 긴장 풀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이 있어. 그러나 너는 또한 뭐 할 수 있겠니? 바로 뭐다? 낙관적 상상하면 되겠지. 그 얘기가 나오잖니. 너는 또한 시도할 수 있어. 단지 너의 눈을 감고서 그리고 fantasizing, 바로 상상하는 거지. 뭐에 대해서? 어떤 미래 결과에 대해. 관계사, 네가 즐길지도 모르는 그러한 미래, 어떤 낙관적인 미래에 대해서 상상하는 것을 시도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낙관적인 상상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어, 긴장을 좀 풀게 된다. 어, 그러니까 너 긴장 풀고 싶어? 그럼 낙관적인 상상을 해. 이 얘기야, 이 얘기. 자, 그럼 이게 주제문이냐? 그런데 바로 이제 딱 나오네? 이게 무슨 말이야? But 하면서 나오네? But 하지만 what about? 이건 어떨까? 뭐가? 너의 목표가 is to make your wish a reality. 너의 바램을, 너의 소망을 현실로 만드는 것일 때는 어떨까? 이 얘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니? 그냥 너의 목표가 relax, 어떤 긴장을 푸는 게 아니라 너의 목표는 성공하는 거야. 너가 꿈꾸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게 너의 목표인 경우에 이렇게 낙관적 상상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 바로 이런 의미겠지. 그런데 앞에 뭐가 붙었어? but이 붙었잖아. 그럼 야, 도움이 된다는 뉘앙스겠니? 안 된다는 뉘앙스겠니? 이게 안 된다는 뉘앙스가 되는 거야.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어, 낙관적 상상을 하면 긴장을 풀게 되는데 그게 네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는 뭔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바로 이런 거겠지. 자, 아래쪽에 이제 구체적으로 나온다. 그럼 보자. 자, 딱 나오네. The last thing. 마지막 것. 어떤 것? 네가 you want to be. 되고 싶은 마지막 것이 바로 뭐다? Relax. 긴장 푸는 것이다. 뭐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니? 네가 되고 싶은 상태의 마지막 상태가 긴장을 푸는 거다. 그 얘기는 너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현실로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긴장을 풀면 안 된다 이 얘기네. 그지? 자, 이 얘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 계속 펼쳐진다. 너는 어떤 활력을 받기를 원합니다. 자, enough는 형용사, 부사 뒤에 수식이지. 뭐 할 정도로? Get off the couch. 소파에서 일어나 lose some pounds. 살을 뺄 정도로. 또는 자, 여기서 or 뭘 연결했냐 하면 바로 get off하고 find를 연결한 거야. 또 뭐 할 정도로? 그 직업을 찾거나 직업을 찾거나 또는 그 시험을 위해 공부할 정도로 어? 공부할 정도로 충분한 에너지 받기를 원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너는 동기부여 받기를 원한대. 다시 enough 수식이지. 뭐 할 정도로? 어? 계속 stay engaged. 뭔가에 전념할 정도로 충분히 동기부여를 계속 받기를 원한다는 거야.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바로 불가피한 장애물 또는 도전이 발생했을 때조차도 계속 어딘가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 받기를 원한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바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뭐 하다? 뭐가 필요해? 너는 항상 활력을 공급받을 필요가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동기부여 받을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뭐야? 이런 거에 뭐가 장애가 된다? 긴장 푸는 게 장애가 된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그 원칙, 어떤 원칙? Dream it. 그것을 꿈꿔라. 그리고 그것을 바래라. 그리고 그것을 해라. 라는 원칙은 does not hold true. 진실이 아닙니다. 자, 왜 진실이 아니니? 바로 dream it, wish it이 뭘 뜻하는 거야? 바로 이게 낙관적인 상상이잖아. 이렇게 상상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어? 너무 긴장이 풀려가지고 어? 성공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얻을 수 없고 그리고 동기부여도 계속 받을 수 없으니까 이거 완전 뻥이다! 이 얘기지. 그리고 이제 그 이유를 안다. 우리 알고 있다. 이유 알잖아. 지금까지 설명했잖아. 자, 그게 뭐니? 그것을 꿈꾸는 데 있어서 너는 undercut, 어휘 잘 체크해야 돼. undercut, 약화시키는 거야. 에너지를 약화시킨다. 이거는 관계사야. 어떤 에너지? 네가 필요한. 그것을 하기 위해, 네가 꿈꾸는 그것을 하기 위해 필요로 한 에너지를 약화시켜 버린다는 거지. 뭐 하는 게, 뭐 하는 게, 바로 꿈꾸는 것, 낙관적인 상상을 하는 게. 그래서 너는 you put yourself, 너 자신을 어떤 일시적인 어떤 상태, 완전한 행복과 어떤 고요, 그리고 비활동의 상태에 너 자신을 두게 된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게 말이 지금 바뀌어서 그렇지. 이게 어떤 상태니? 바로 릴렉스한 상태, 긴장이 풀린 상태로 두게 된다. 그러다 보니까 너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로 한 에너지를 얻을 수 없고 그리고 동기부여를 받을 수도 없어서 궁극적으로 너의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 요게 이 단락에 하고 싶은 얘기였다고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단락 전개 좀 봤니? 그러니까 이 단락 전개를 보면 이 얘기야. A는 B다가 계속해서 전개되는 거는 사실인데 선생님이 표시는 안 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 질문 있지. 이 질문이까지가 뭐가 돼버린다? 바로 배경 설정이 돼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배경 설정에서 제시한 게 뭐였어? 낙관적인 상상이 우리의 긴장을 풀게 해준다 이 얘기야. 그런데 이 질문을 던지지. 그럼 질문이 뭐야? 그런데 긴장 풀리는 게 어, 너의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될까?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 근데 그게 도움이 된대 안 된대? 바로 딱 답변 나오잖아. 야, 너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뭐다? 바로 긴장 푸는 거야. 그 얘기는 긴장 풀면 목표 못 이루어 이 얘기지. 그 얘기가 아래쪽에 쭉 설명 그 펼쳐지고 있는 요런 단락. 그지? 그러니까 A는 B다라는 단락 구조로 갔지만은 크게 보면 이제 배경 설정, 그 다음에 질문, 질문을 통해서 그 배경을 바탕으로 질문 던졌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그런 나름대로 이제 전형적인 단락 구조가 돼 있다는 거, 어, 그거 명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뭐가 되니? 답은 아, 이거지. 낙관적인 상상이 소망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동력을 약화시킨다. 이 부분이 어, 이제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락 아까 선생님이 뭐가 변형 문제로 잘 나온다고 했지? 어, 우리 어휘 문제 괜찮다고 했지. 그래서 어휘 문제를 좀 추천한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일단은 positive, 뭐 요건 너무 쉬울 거고, 요건 너무 쉬울 거고, 일단 어, physiological 어휘 이런 부분 어휘도 체크하는데 사실 요 어휘보다 어, 중요한 게 뭐가 되겠니? 어, 중요한 거는 아래쪽에가 특히 중요한 거야. 아래쪽에 이 부분. 그러니까 이 undercut, 에너지를 약화시키게 된다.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 temporary, 일시적인. 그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inactivity, 비활동. 그러니까 이런 거 틀리게 되면 그냥 activity. temporary는 일시적인인데 예를 들어서 constant 한다든지 이런 부분. 특히 중요한 어휘가 바로 undercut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제 어휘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괜찮지. 불가피한, 어, inevitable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접두사를 이용해서 반의어를 나타내는 어휘들은 항상 꼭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 이십이 번을 우리가 주관식을 낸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어, 뭐 개인적으로 낸다 그러면 만약 어휘들 중에서 이 어휘들을 이제 틀린 어휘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놓고 어, 문맥상 적합하지 않은 어휘를 찾아서 뭐 바르게 고치시오. 뭐 이런 식으로 말 주관식을 낸다면 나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어휘가 잘 나오는 그런 만일 단락을 주관식으로 낸다 그러면 바로 그 어휘를 이용해서 주관식을 낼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일 그 빈칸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 마지막 문장 충분히 나올 수 있겠지. 너가 너 자신을 어떤 일시적인 어떤 완전한 그 relax한 상태로 두게 된다. 이런 부분들. 아니면 이런 부분도 괜찮아. 네가 꿈을 꿀 때, 꾸는 데 있어서 너가 에너지를 약화시킨다. 이런 부분도 빈칸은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